안녕하십니까. 꿈꾸는 시니어 티비입니다. 요즘 들어 직장에서 은퇴하시는 분들이 지역가입자로 편입이 되면서 피부양자 자격이 상실되는 경우가 종종 발생되고 있습니다. 주변 이야기를 들어보면 대도시에 집이 한 채 있고 국민연금을 받으면 피부양자 자격이 상실된다는 말도 나오고 있는데요. 그런 경우에 정말 건강보험 피부양자 자격이 상실될까요? 오늘은 이러한 건강보험 피부양자 자격 유지를 위한 조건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건강보험 피부양자란 부모, 자녀 등 직장 가입자에게 생계를 의존하여 부양받는 사람으로 소득요건, 재산요건, 부양요건을 모두 충족시켜야 건강보험료 피부양자 자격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세 가지 요건 중에 한 가지라도 충족시키지 못하면 피부양자에서 탈락이 됩니다. 다음은 피부양자 건강보험료 부과는 어떻게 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부모인 피부양자는 건강보험료를 납부하지 않습니다. 자녀의 직장 건강보험료는 전혀 인상이 안 됩니다. 그래서 피부양자 제도는 은퇴한 부모님에게는 매우 큰 혜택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건강보험료 부과 이 단계 개편안의 내용 개요와 피부양자 자격 유지를 위한 조건 네 가지를 구분하여 살펴보겠습니다. 건강보험료 부과 기준입니다. 건강보험료 부과 이 단계 개편안의 내용인데요. 직장 가입자는 소득의 육 점 구구 퍼센트를 곱하여 산정합니다. 본인이 오십 퍼센트, 직장이 오십 퍼센트를 부담합니다. 직장 외 소득이 연 이천만 원을 초과할 때는 이천만 원 초과분에 대해서 건강보험료를 추가로 부과하게 되어 있습니다. 지역가입자는 소득의 육 점 구구 퍼센트를 곱한 다음에 재산과 차량을 점수화하여 산정합니다. 이때는 본인이 백 퍼센트를 부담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는 재산은 오천만 원을 일괄 공제해주고 있고 차량은 사천만 원 이상 고가 차량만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피부양자 자격 상실 기준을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부터 시행을 하고 있는데요. 아래의 조건 중에 하나라도 해당이 되면 자격을 상실하게 됩니다. 소득 요건과 재산 요건으로 구분하여 보겠습니다. 소득 요건입니다. 첫째, 연소득이 이천만 원을 초과하면 자격 상실이 됩니다. 두 번째, 사업자 등록을 했을 때는 사업소득이 일 원이라도 발생을 하면 자격 상실이 됩니다. 사업자를 미등록한 프리랜서는 연 오백만 원을 초과하면 자격이 상실이 됩니다.
재산 요건을 보겠습니다. 첫째, 재산세 과세 표준이 구억을 초과하면 자격 상실이 됩니다. 두 번째, 재산세 과세 표준이 오 점 사억에서 구억 사이면서 연소득이 천만 원을 초과할 때도 자격 상실이 됩니다. 다음은 건강보험 피부양자 자격 유지를 위한 네 가지 조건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합산소득이 연 이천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지역가입자의 소득의 종류는 근로소득, 사업소득, 금융소득, 연금소득, 기타 소득으로 구분하는데요. 여기에서 합산소득이 이천만 원을 초과하면 피부양자 자격이 상실됩니다. 첫째, 근로소득을 보겠습니다. 이는 세금 공제 전의 총급여액을 반영합니다. 계산 사례를 보겠습니다. 근로소득을 세전 월 백칠십만 원을 받을 경우에는 월 백칠십만 원 곱하기 십이 개월 하면 연 이천사십만 원이 나옵니다. 결과적으로 근로소득이 연 이천만 원을 초과하기 때문에 피부양자 자격을 상실하게 됩니다. 두 번째, 사업소득을 보겠습니다. 사업소득은 총수익에서 필요경비 공제, 기본 공제를 해줍니다. 주택등록 임대사업자를 예시로 보겠습니다. 총 임대소득이 천만 원일 때 필요경비 육십 퍼센트를 공제해 주는데요. 육백만 원이 공제됩니다. 그리고 기본 공제를 사백만 원을 공제를 해주게 됩니다. 그러면 임대소득이 영 원이 됩니다. 결과적으로 사업소득, 임대소득이 전혀 없으므로 피부양자 자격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예시 두 번째는 주택을 미등록한 임대사업자의 예입니다. 총 임대소득이 사백만 원이라고 했을 때 필요경비는 오십 퍼센트를 공제해 줍니다. 이백만 원을 공제해주고 기본 공제 역시 이백만 원만 공제를 해줍니다. 그래서 총 임대소득은 영 원이 됩니다. 결과적으로 사업소득, 임대소득이 전혀 없으므로 역시 여기에서도 피부양자 자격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등록 임대사업자와 미등록 임대사업자에게는 약간의 차이가 있다는 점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금융소득입니다. 금융소득은 이자소득과 배당소득을 말합니다. 첫 번째, 금융소득이 연 천만 원까지는 소득에 반영이 안 됩니다. 예시를 보겠습니다. 금융소득이 연 구백만 원인 경우에는 금융소득이 연 천만 원 이하이므로 합산소득에서 반영이 안 됩니다. 두 번째, 금융소득이 연 천만 원을 초과하면 금융소득 전체가 소득에 반영이 됩니다. 예시를 보겠습니다. 금융소득이 연 천백만 원인 경우에는 금융소득 연 천백만 원 전체가 합산소득에 반영이 되게 됩니다.
네 번째, 연금 소득을 보겠습니다. 이는 공적연금과 사적연금으로 구분이 되는데요. 공적연금은 국민연금, 공무원연금, 군인연금, 사학연금이 있습니다. 그래서 공적연금만 소득에 반영이 됩니다. 사적연금에는 퇴직연금, 개인연금이 있는데요. 이러한 사적연금은 소득에 반영이 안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연금소득 적용 시에 주의사항이 있는데요. 피부양자 자격 조건 계산 시에는 공적연금 백 퍼센트를 합산소득에 반영하여 산정합니다. 그런데요, 지역건강보험료 부과액 계산 시에는 공적연금 오십 퍼센트에만 반영하여서 건보료를 부과합니다. 예시를 보겠습니다. 다른 재산 및 소득이 전혀 없이 국민연금만 월 백칠십만 원 받는 경우입니다. 이때는 월 백칠십만 원 곱하기 십이 개월 하면 연 이천사십만 원이 나옵니다. 결론적으로 연소득이 이천만 원을 초과하게 되므로 피부양자 자격이 탈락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건강보험 피부양자 자격을 유지하기 위한 합산소득 연 이천만 원 이하의 범위는 근로소득, 사업소득, 금융소득, 연금소득, 기타 소득의 합계가 연 이천만 원 이하가 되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두 번째, 사업소득이 전혀 없어야 합니다. 사업소득 계산 시 적용 방법을 보겠습니다. 사업자 등록 시에는 사업소득에서 필요경비 공제, 기본 공제를 했을 때 영 원이 나오면 피부양자가 유지됩니다. 결론적으로 사업소득이 전혀 없어야 피부양자 자격이 유지된다는 뜻입니다. 사업자 미등록 시에는 연소득이 오백만 원 이하일 때 피부양자 자격이 유지됩니다. 결론적으로 연소득이 오백만 원을 초과하면 피부양자 자격에서 탈락된다는 뜻입니다. 세 번째, 부동산 등 재산과세 표준이 구억 원 이하여야 합니다. 부동산 등 재산과세 표준 구억 원 이하 적용 방법을 보겠습니다. 아파트는 공시가격의 육십 퍼센트, 토지는 공시가격의 칠십 퍼센트를 적용합니다. 재산세 과세 표준이 구억 원 이하일 때 피부양자 자격이 유지됩니다. 그리고 재산세 과세 표준이 오억 사천에서 구억 원 미만이면서 연소득이 천만 원 이하일 때도 피부양자 자격은 유지가 됩니다. 네 번째, 피부양자 부양 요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피부양자 부양 요건입니다. 배우자, 자녀, 부모, 조부모 등 동거 가족은 피부양자 자격 유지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동거하지 않아도 미혼이거나 소득이 없는 경우에는 피부양자 자격이 유지 가능합니다. 그리고 장인, 장모가 동거하는 경우에도 피부양자 자격 유지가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피부양자 자격 유지를 위한 네 가지 조건을 사례별로 알아보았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구월부터 시행하는 건강보험료 부과 이 단계 개편안의 건강보험 피부양자 자격 요건 강화로 탈락되는 경우가 많다고 하니까 앞에서 설명드린 내용 참고하셔서 피부양자 자격 유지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동영상 주제는 건강보험 피부양자 자격 유지를 위한 조건이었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